생끝. 그렇지. 이제 치아 예쁘게. 어이, 그렇지, 그렇지. 잘했다. 이제 아빠 가야죠.
어머니 이거
신랑님이 신부님 옆에 가까이 가세요.
좀
드레스 겁내지 말고. 예, 좋아요. 저 봐봐요. 그렇게 하면은 우리 신부님한테 좀 멀어지니까 봐봐요. 몸을 이렇게 틀어봐요. 야, 오이, 됐어요. 그럼 더 가까이 갈 수 있죠. 그렇죠. 왼손으로 우리 신부님 힙에다 엉덩이에다 가볍게 대봐. 오, 됐다. 그쵸. 자, 더 가까이. 오, 됐어요. 자, 좋아요. 자, 신랑님 저 보는데 그건 저 째를 보는 거예요. 그죠? 얼굴을 이렇게 돌려요. 됐어요. 멋져요. 자, 여기 보고 여기 보고. 자, 미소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이제 엄마 웃고 아빠 기회 줄게. 한 번만 웃어봐. 치아 이, 오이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<laughs> 잘했다. 그대로 있어, 그대로 있어, 그대로 있어. 자, 엄마 아빠 배꼽이 어딨지? 배꼽 보자. 고개 더 숙이자. 아빠 엄마가 예쁘다. 그지? 보자. 예쁘다. 그렇지. 자, 미소. 엄마 아유 수줍어요. 아유 수줍어요. 그렇지. 이제 엄마도 아빠 한번 봐볼까? 고개 더 들고 보자. 그지? 생각보다 멋지지? 멋지다 생각하고 웃자. <laughs> 자, 그렇지, 그렇지. 다시 아빠 엄마 뽀뽀 하자. 꺾지 말라 그랬지? 꺾으면 누군지 모른다 그랬지? 엄마 고개 왼쪽으로 갸우뚱. 엄마 고개 왼쪽 더. 아빠도 고개 왼쪽으로 갸우뚱 해봐. 그렇지, 더 해봐. 그럼 꺾으려면 그쪽으로. 그렇지. 턱 더 들고 뽀뽀. 뽀뽀.